있고, 중앙일보 고문으로 활동 중인 어, 이홍구 전 국무총리, 그리고 정의숙 전 이대 총장, 정원식 전 국무총리, 이런 분들 이름만 알면 되면 다 아는 분들이 어, 이 크리스찬 아카데미에서 현재 그 고문으로 활동 중입니다. 왜 이런 분들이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지 사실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과거에 이게 공안사건 전력이 있는 조직이라고 하면 저는 뭐 누가 와서 총으로 쏴도 이거 들어갈 일이 없는데, 이런 분들은 또 이름 올려놓고 활동하고 있어서 과연 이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서 이런 조직에서 고문으로 활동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어, 정말 저도 의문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 세 번째로 이번에 그 민주당의 국회의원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이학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아주 그 과거에 남조선 민족해방전선이라고 해서 남민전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공안 사건은 어, 박정희 대통령 집권 말기인 천구백칠십구 년에 일어났는데 그 당시 아주 대표적인 공안 사건이었습니다. 어, 이 민통당이 이 십구 대 사 일일 총선에서 이 이학영 씨를 갖다가 어, 경기도 군포에 공천을 줘서 이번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이 이학영 씨가 관련된 그 공안 사건인 남민전 사건은 육십사 년도에 발생했던 인혁당 사건, 그리고 조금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통혁당 사건 관련자들이 어, 출소 이후에 만든 조직입니다. 이건 뭐냐면 그리고 북한과의 백 퍼센트 연계 속에서 지하 공산혁명 조직을 결성한 것이 바로 이 남민전 사건입니다. 이 남민전 사건은 북한의 김일성한테 피로써 충성을 맹세하는 서신을 보내기도 했었고, 이 남민전 조직원 상당수가 아, 자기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가명을 사용했었는데, 어, 조직의 그 자금 조달을 위해서 천구백칠십팔 년도 십이월 오일에 동대문구에 있는 그 지모 사장집을 급습해서 현금 등을 방탈하기도 했었고, 천구백칠십구 년도 사월 이십칠일에는 서울 강남 반포동에 있는 그, 어, 대기업 건설회사 사장, 지금 뭐 최원석 회장이죠. 동아건설 사장 집을 갖다가 급습을 해서 이때 이학영 씨가 가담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비원 김영철 씨를 갖다가 칼로 찔러서 중태를 만들기도 했었는데, 요 작전을 갖다가 남민전에서는 땅벌 작전이라고 합니다. 그랬던 사람이 이번에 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공천 받아가지고 금배지 달아서 이번에, 어, 국회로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어, 조선일보에 한 번씩은 보도가 되긴 했는데 그 이외에 그 언론 매체에서는 이런 것들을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조갑제닷컴에서는 이 남민전 사건을 아주 자세하게 다뤘는데, 어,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을 잘 보시지 않기 때문에 이런 사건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분들이, 어, 제가 알기로는 거의 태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번에 총선, 자유 총선을 기점으로 해서 아주 대거 국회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하경 씨가 남민전 사건, 이 공안 사건, 이 간첩, 일종의 간첩 사건이죠. 이게 관련됐는데, 이게 노무현 정권 들어가지고 소위 말하는 그 민주화운동 관련자 명예회복 및 보상심의위원회에서 이제 이천육 년도에 남민전 관련자 스물아홉 명을 갖다 모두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요 이번에 국회의원 된 이하경 씨 같은 경우에도 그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어, 인정이 됐고, 이 민주화보상심의위원회가 이천육 년도 구월 달에 추가로 다른 그 남민전 관련자 마흔두 명을 갖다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어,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이 엄청난 돈을 받았는데 이 사람들이 뭐 박성률, 윤관덕, 임규형 이런 사람들은 어, 오천만 원 받았습니다. 돈을, 보상을. 그리고 최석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최석진이라는 사람은 아주 재밌는 사람입니다. 지금 안철수 서울대 교수의 그 멘토로 활동하는 법륜이라는 어, 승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법륜이라는 승려. 그 승려의 형입니다. 이 최석진이라는 이 아, 법륜 승려의 친형인데 이 사람도 남민전 사건 관련, 직접적인 관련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어, 상위 보상금을 굉장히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철수 서울대 교수 그 멘토 활동 중인 법륜이라는 이 사람도 어, 고등, 그러니까 십 대에 출가를 해서 승려가 됐고, 그리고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크리스찬 아카데미에 들어가서 농민 교육을 받았습니다. 일종의 그 사회주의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기 친형도 과거 남민전 사건 연루자에다가 크리스찬 아카데미라는 그 좌파 성향의 기독교 단체에 들어가서 일종의 농민교육이라고 하는 소위 그 말하는 그 사회주의 교육을 받은 것으로 봐서 어, 안철수라고 하는 사람의 사상도 어느 정도 어, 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이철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람은 어, 민주당 연천 포천군으로 이번에 그 공천을 받아서 어, 국회의원에 출마했습니다만 다행, 다행히 어, 낙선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뭘 했냐면은 어, 국회의원 출마 전에 민주통합당, 즉 민주당의 당가를 만들었습니다. 이 민통당 당가를 작사를 한 사람이 바로 이 이철우 전 열린우리당 의원인데, 이 이철우 씨는 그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북한 조선노동당을 남한에서 이제 현지 입당을 했습니다. 과거에 이철우 사건 아주 유명한 사건이었습니다만, 이 현지 입당한 다음에 당원 보호를 갖다 받게 됩니다. 대둔산 팔백이십 호라는 그 당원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노동당, 노동당을 남한에서 현지 입당한 북한 노동당원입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 현지 입당이라는 게 뭐냐면은 북한의 그 노동당에 가입하기 위해서 북한을 직접적으로 방문을 하지 않고 남한 현지에서 아, 남한의 간첩 등을 통해서 노동당을 입당한 다음에 북한 노동당이 이 사람을 추인해 주는 것을 바로 그 노동당 현지 입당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철우라는 사람의 경우에는 노동당의 그 하부 조직이 있습니다. 바로 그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이 경기도 일원 일대를 말합니다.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의 총책이었던 그 황인호라는 사람한테 이 포섭돼서 다른 그 주체사상 그 핵심 부자들과 함께 노동당에 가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철우라는 사람은 이천사 년도에 십칠 대 총선에서 이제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었습니다. 열린우리당 당원으로 활동을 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선거법 위반 혐의로 해서 그 의원직을 상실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번에 포천 연천군 민주당 국회의원으로 출마했다가 뭐 다행히 낙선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민통당 당가를 보면은 이철우라는 사람이 작사를 했고 작곡자를 보면 더 가관입니다. 이 민주당의 이 작곡자를 보면은 어, 이름이 윤민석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과거 이천팔 년도에 그 촛불 집회 주제곡이었던 헌법 제일조를 작사 작곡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뭐를 작사 작곡했냐면은 김일성 대원수는 인류의 태양, 한민전 십 대 강령 등을 만든 이 아주 대표적인 운동권 가요 작사 작곡자입니다. 이 윤민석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산하 단체였던 그 애국동맹에 가입을 해서 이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김일성 찬양, 어, 노래를 작곡하고 이 같은 그 좌익 활동 전력으로 인해서 국보법 위반으로 네 번이나 구속됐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민주당의 당가를 작사 작곡을 했으니까 어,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 애국가 없애버리겠죠. 저는 아마 백 퍼센트 그렇게 하리라고 봅니다. 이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사건, 즉 이철우 씨와 이 윤민석, 이 두 사람이 연루됐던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사건은 과거에 그 북한의 노동당 서열 이십이 위였던 이선실이라는 여자 간첩이 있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사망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 이선실하고 함께 그 통일운동가로 활동 중인 김낙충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 김낙충 사, 이 사람이, 어, 이들과 함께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어, 남한 전체를 공산화 통일을 이룬다는 전략 아래 만든 이 조직이 바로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이었고, 이것이 구십 년대 발생했던, 어, 최대의 뭐 간첩사건, 공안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철우 씨 그리고 어, 윤민석 이 두 사람이 만든 그 민주통합당의 당가는 어, 저희 교갑제닷컴에 오시면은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어, 실제로 그 민주당 홈페이지에 가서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이 당가를 보시면은 바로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다 민주라는 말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민주가 어느 나라를 말하는 건지는 알 수 없습니다. 북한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하니고, 어, 거기서 말하는 민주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분명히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민주통합당에서, 민주당에서 또 당선된 그 다섯 번째 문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은수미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어, 이 은수미라는 사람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 사노맹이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이 사노맹은 뭐의 약자면 남한사회주의 노동자연맹이라는 그 조직이고, 이 사건에 관련이 돼서 구속됐던 어, 사람입니다. 아, 남자가 아니라 여자인데, 요 사노맹은 보면은 그 당시 대한민국 정부에서 사노맹을 갖다 사회주의 체제를 건설하려고 했던 아, 반국가 단체로 규정했던 조직입니다. 어, 유명한 시인이 있습니다. 박노해라는 사람이 있고, 이 사람은 뭐 거의 김일성주의자인데, 박노해, 그리고 뭐 백태웅, 이런 사람들이 그 간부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이 사노맹 사건과 관련해서 핵심 인물로 검거됐던 인물이 그 정확히 이십 년 뒤인 이번 사월 총선에서 민주통합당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금배지 달게 돼서 국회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요 은수미라는 이 여자는 어, 사노맹 사건 이후에 어, 깜방 한번 갔다 온 다음에 전, 어, 한국노동연구원 부연구위원으로 있었습니다. 요 은수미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그 박노해 시인하고 같이 그 사노맹을 만들었고, 은수미라는 자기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조직 내부에서 가명인 그 조명혜라는 가명으로 활동을 하다가 아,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우리 공안당국에서 검거됐던 인물입니다. 어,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은수미는 서울대 사회학과 이 학년이었던 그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시위를 벌이다가 제적을 당했고, 그 이후에 학교를 나와서 구로공단에 들어가서 미싱사로 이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노맹이라는 조직 내에서는 뭐라고 사, 어, 이름이 있었냐면 정책실장 겸 중앙위원으로 어, 조명혜라는 가명을 쓰면서 조실장이라고 이렇게 호칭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국보법 위반 혐의로 구속이 돼서 강릉교도소에서 육 년 동안 복역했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그 당시 그 독방으로, 독방에서 사 년 육 개월 동안 지냈는데, 어, 결핵에 또 걸려가지고 그 결핵균이 장까지 퍼져서 장을 갖다가 오십 센티미터를 잘라내는 대수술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는 굉장히 독한 사람이라고 봐야겠습니다. 그냥 이건 일반인으로 절대 볼 수 없는 사람이고, 그러면서도 자기 그 사회주의 사상을 버리지 않은 인물로 보여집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이 은수미 씨가 출소를 해서 다시 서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학부를 완전히 졸업하고 나서 석사를 따고 이천일 년도에 이제 박사 학위를 받게 됩니다. 요 은수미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구였던 그 동기하고 결혼을 했고, 이후에 한국 노동운동의 정치 세력화 유형 연구라는 이 논문을 썼습니다. 바로 이 논문이 이천오 년도에 이제 서울대를 통과를 했는데, 요 논문의 주제가 뭐였냐면은 노동운동이 위기를 맞은 상황에서 노동계급이 민주노동당, 즉 민노당, 지금 현재 통합진보당을 통해서 노동운동 조직이 국회에 진출할 수 있었던 배경을 갖다가 다룬 논문이 바로 이 은수미의 논문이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이 은수미는 국회의원 되기 전에 서울대에서 사회학과에서 사회운동론을 강의하고 주로 비정규직 문제를 이렇게 다루면서, 어, 사회활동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제 그 사노맹 이 은수미라는 민주당 비례대표 후보 당선자가, 어, 활동했던 이 사노맹이라는 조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사노맹은, 어, 무장봉기로 대한민국 타도하고 사회주의 국가를 세운다는 것이 조직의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조직원들한테 군사훈련까지 시켰었습니다. 조직원 자격 기준이 뭐였냐면은 사회주의 혁명을 궁극적 목표로 해서 무장봉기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는가, 이거를 조직원들한테 물어서 그렇다라고 하면 바로 조직원의 가입이 가능했었습니다. 사노맹은 또 자금 마련을 위해서 조직에 자금 마련을 위해서 보급투쟁이라는 걸 했습니다. 그래서 조직원 간에 위장 결혼식을 해가지고, 어, 결혼식에 오면 축의금, 축의금을 받죠. 그 축의금을 받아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친지 가운데 소위 말하는 반동적, 보수적, 어, 성향을 가진 사람들의 그 재산을 갖다가, 어, 노동자 계급으로부터 착취한 돈이기 때문에 특공대